안녕하세요. 보배드림 차량 소개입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다이하츠 코펜 차량입니다. 03년식 16만 킬로대를 운행한 차량입니다. 듀얼 머플러입니다. 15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입니다. 실내입니다. 쿠모이 튜닝과 실내 커스텀이 완료된 차량입니다. 시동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16만 5,596km를 운행한 차량입니다. 센터 fascia입니다. 후방 카메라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열선 시트입니다. 하드탑이 오픈된 모습입니다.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 차량 소개였습니다. 감사합니다.